Come sit here, Dario. Dario.
He doesn't listen.
거짓말.
우와.
저기서 하는 거예요?
Boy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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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 very heavy, yeah?
Yes.
No, massage.
마사지예요.
근데 이것도 이제 중요한 게 이 강아지들의 이 바디랭귀지 같은 걸 보면서 만약에 내가 해도 얘가 싫어하면 안 해야, 안 해야 돼요.
음.
근데 이제 아 그냥 사람도 좋으니까 얘네한테도 좋겠지, 얘도 좋아하겠지라는 생각을 하다가 보면 좋은 마음으로 한 게 얘는 되게 싫은 게 될 수 있어요.
아.
저는 이제 다리오 표정을 잘 볼 거예요.
배워서 집에서 해주면 되겠네요.
네.
내가 받고 싶다.
아우.
Body. You like it?
좋아? 다리요?
Here's the neck for release the stress.
음.
잘 하는데?
잘 받는 거죠?
예, 잘 받는 거예요.
네.
뭔가 틈을 한번 찾아볼까 하는데 없네.
아, 웃어, 웃어.
좋아하고 있어요?
네.
웃어, 웃어.
아이들도 아침마다 이렇게 누워놓고 마사지 해주면 진짜 좋아하거든요.
그렇죠.
지금 보면은 이 엉덩이 쪽 내려갔을 때 낼름낼름 거리거든요.
네.
첫 편부터 예상했던 대로 이 살쪄서 엉덩이 쪽은 조금 뭔가
뭉쳤어.
불편함.
불편한 부분이 있을 거예요.
예.
음, 음, 음.
다른 데 안 하다가 엉덩이 쪽 딱 내려가는 순간 낼름낼름 거리고 일어나려고 하거든요.
시원해? 다리오 좋아?
좋다, 좋다.
<laughs>
웃고 있어.